오늘은 이천십칠 년 마지막 삼십일 일입니다. 엄마 빼고 아빠랑 저랑 수민이랑 셋이서 코스코를 갑니다. 완전 무장을 했군요. <laughs> 아무도 날 못 알아보게. 아, 너무, 나 너무 폐인데? 큰일 났네. 저는 밤을 새고, 거의 밤을 샜어요. 밤을 새고 코스코에 왔습니다. 날이 춥네요. 아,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벌써 맛있는 냄새 나요. 맛있겠다. 야, 메디힐 팩 있다. 메디힐 팩 사가야겠다.
삼만
아, 이거도 뭐. 새우.
새우는 어느 거 집에 있지 않아?
조개.
조개에서
그거 말고 통통, 통통한 새우로 해야지. 그리고 해산물.
일 년 잘 안 먹.
안 써. 스파클링 와인은 원래 달아.
그래?
아닌가? 그래, 좋은 거 아빠 골라. 이거야? 다 좋은 거, 이게 더 좋아 보여. 어. 이거? 설도? 그래. 로제 파스타에 넣은 새우. 아빠. 아빠? 이걸로 살까? 이거 살 거예요. 딸기 블루베리 타르트. 여기는 그래도 케이크 되게 싸다.
응.
그거 살까? 이거 살까, 수민아? 망고 사?
아니, 이것은
그래. 아, 무거워. 아, 아주 연말 준비를 이렇게 톡톡히 합니다. 안 본 거 옮기고 있어요. 좀 기다려. 오천 원씩 왜 샀어? 아니, 먹어. 왜 빼? 이게 피클입니까?
네.
피클 골고루 뿌려주세요. 돌릴 테니까 알아서 움직이세요. 됐어. 자, 양파 돌릴 테니까 알아서 <laughs> 움직이세요. 케첩 너무 많으면 싫어요.
안 먹을 거라면서.
아빠 거예요. 머스타드 너무 적어요.
진짜
아, 싫어.
아, 이렇게 얼음을 많이
이 정도는 넣어야죠, 그래도.
냄새.
펩시? 최대한 많이 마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드디어 두 개째를 끝마쳤습니다. 다른 작은 수정은 해야 되지만 어쨌든 아, 끝났어요. 어, 너무 행복해. 네, 오늘 아침에 코스코에서 사온 재료들입니다. 올리브오일, 소스, 그리고 휘핑크림, 그리고 면. 아니, 어. 됐어, 잘했어. 이렇게 넉넉히 구워도 먹을 거니까. 한 여섯 개만 한다, 여보.
이 스테이크를 반으로 자를까?
물어봐야지, 밥 먹. 베이컨. 제 면을 넣습니다. 마늘을,
이 사람, 이 사람은 스파게티면을 먼저 좀 넣어.
어우, 마늘 향기. 한 이 정도? 좀 더 넣어도 되겠다. 그 조개 해감한 거 씻어서 줄래? 청주가 어딨어, 이제? 휘핑크림.
근데 이게 마음에 드는 건 뭐냐면
짠, 이 그릇이 별로 이쁜 게 없어서 <laughs> 정말 조화롭지 않지만, 아,
그래, 저기 흰 접시에 놓으면 되는데 막 아무 데나 놔서 그렇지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
어, 어.
난 요리, 요리를 혼자 하고 <laughs> 그래서 뭐 비, 비주얼은 모르겠지만 맛있겠죠.
뭐 필요해?
그리고 이거는 스테이크도 구웠습니다. 그래서 완전 양식. 아까 사온 거 맞아요?
응.
이렇게 저녁을 먹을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수고하셨어요.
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응.
야, 고기 되게 연하더라. 엄마 고기 먹어봐.
응.
엄마는 잘려져 있는 거 먹어야 돼.
새우 맛있어?
아직 안 먹었어.
냉겨 먹고.
이거 더 잘라야 되겠는데? 너무 크지 않아?
더 잘라.
음, 새우 대박 맛있어.
음.
두루루두두 두루 두루루. 네 노래 맞냐?
아니야, 그거는 그거 만나는 거잖아.
두두 찍어주세요. 드셔보세요.
아, 그래요? 자, 그럼 특별한 카운트다운이 예, 준비가 됐다고 하니까 함께 만나보시죠.
아직 이 분이나 남았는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 저기 롯데월드타워에 봐봐.
네, 자, 진짜 다 같이 아, 하이파이브도 하고, 예, 안아주기도 하고, 시청자 여러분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새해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무대를
와. 일월 일일 월요일 열두 시 일 분입니다. 새해가 시작됐어요. 저는 자다 갑자기 나오자 그래서 끌려 나왔어요. 아직도 배가 부른데. 치킨 쉑. 이거를 하나 시켜서 나눠 먹어보자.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와, 이거 내가 시킨 거.
야, 스푼이 있어야겠다.
이게 홀리데이 한정이래.
스푼 있냐?
스푼 없어, 여긴.
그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건 그냥 빨아먹는 거지. 어, 맛있겠다.
아빠.
이게 산, 홀리데이 한정으로 salted toffee? Salted vanilla toffee? 어쨌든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시켜봤어. 그리고 감자튀김이랑 치킨 쉑이랑 그냥 쉑이야?
스모크.
아, 그거? 그게 제일 맛이 없는데 하필 그걸 시켰어. 음? <laughs> 뭐야, 괜찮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거는 쉑, 그냥 쉑버거. 맛있어?
음, 맛있다.
너는 왜 이거 시켜서 나눠 먹을 거야? 반반씩?
음. 야, 이거 진짜 존맛이야. 존맛이야? Salted caramel 맛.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지금 저희, 제가 이거 옛날에 <laughs> 샀던 건데 이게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동생이 수고해줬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블로그마스에서 장보기 할 때 샀던 모링가? 모리나가 말투에서 이게 두 명이 먹을 수 있는 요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계란 꺼내와야 돼.
한 봉지당 계란 한 개 그리고 우유 백 밀리리터를 넣으란 얘기인데 두 봉지를 다 쓰려면 계란 두 개와 이백 밀리리터가 필요하겠죠?
계란 넣고 쉑쉑이. 네, 그럼 계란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여기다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따르겠습니다. 나 백 퍼센트의 우유를, 그러니까 이백 밀리리터면 한 컵 정도 되네요. 계란 두 개를 까주세요. 그다음에 우유를 넣어요.
네, 계란하고 우유를 넣고 먼저 섞어줘요.
이렇게 하면 안에 그냥 딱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응.
이 밀가루 같은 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아, 그다음에 저 이게 되게 안 달다는 얘기가 있어서 알룰로스, 이거 별로 살 안 찌는 설탕, 이거 조금만 넣을게요. 뭐 건더기예요 왜? 됐습니다.
되게 되직하네.
많을 것 같은데. 버터를 이거 되게 약불 해야 되잖아요?
칠로 해놨어, 그래서.
칠이 약불은 아닌데. 그 그림같이 나오려면 좀 더 해야 되지.
내가 생각하면 이런 느낌 아닌데? 어?
원래 처음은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오, 야, 탔어.
이거죠.
야, 불 너무 센가 봐. 지금 이거 망했어요.
경험으로.
완, 완전 부침개예요.
경험으로 하는 거야, 원래. 멋있어.
응?
네.
짠! 넘친 팬케이크. 뽕실뽕실. 굉장히 다른 팬케이크에 비하면 진짜 두껍다. 음. 뭔가 이렇게 살아 올라온 느낌? 음, 그거 너무 오래 익혔나? 좀 질긴 느낌이 약간 나는데. 이번에는 좀 달달하게 메이플 시럽을 조금 얹어서. 이게 좀 퍽퍽해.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건 되게 몽실몽실한.
어, 안이 살짝 반숙처럼 돼야 돼.
지금 목이, 아, 목이 너무 막혀. 너무 일찍 뒤집은 것 같은데요? 뭔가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 알지? 더 맛있게 먹기 챌린지. 우리는 맛있게 먹어야 하는 사명감이 있다. 왜냐면 이건 굉장히 비싼 거기 때문이다. 여기 사실 생크림 있어야 되는데 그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번엔 블루베리를 조금 얹어서 먹어볼게요. 음,
기대 이하야?
네. <laughs> 너무 내 전곡을 찌른 거 아니야? 아, 저 블루베리 좀 너무 맛없는데 너무 많이 짰다. 비주얼 욕심에. 딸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달아요, 이게. 아! <laughs> 싫어! 블루베리.
기대 이하구나.
얘보단 나아요.
음.
메이플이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얘를 한번 포기하지 않고 블루베리 잼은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옛날 사람.
뭘 옛날 사람이야.
그 무한도전에 옛날에 나온 진짜 옛날. 빠바바바바바바바 막 이거 나올 때야.
봐봐.
진짜 옛날.
어. 무모한 도전.
응.
음! 얘야. 얘가 약간 느끼하잖아. 음. 약간 상큼한 게 조합이 좀 맞는 것 같아. 너 이제 먹어봐. 근데 확실히 이 모리가나 팬케이크의 단맛이 없네. 그지?
난 그래서 좋은데.
그 나는 모르겠어. 요, 이게 방금 우리가 한 거보다 좀 더 부드러워. 벌써 자르는 거부터 느낌이 달라. 이거를 조금 넣고 거기는 메이플 소스 됐어, 됐어, 너무 많아요. 조금 더 촉촉 보들한 느낌? 메이플 소스를 살짝 찍어서 먹어볼게요. 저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 아까 한 거보다.
그래?
이건 좀 겉이 이쁘게 안 익긴 했어도 이 기세로 가야 될 것 같아. 훨씬 부드럽고, 근데 훨씬 맛있어. 먹어봐봐. 음, 음, 사과가 들어가니까 약간 아삭아삭, 음, 씹는 맛이 좋아.
씹는 맛이.
나머지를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 팬케이크 에이에스엠알. 했어요. 여기서 소리 들려줘. 먹는 거. 됐습니다. 바이! 드디어 책상 정리를 했습니다. <laughs> 블로그만 쓰는 내내 책상이 굉장히 더러웠는데 드디어 책상 정리만 했습니다. 립도 다시 저기를 정리를 다 해야 돼요. 지금 여기 막 비어져 있죠. 그래서 꺼내놓고 저기 자꾸 안 집어넣고 여기 밑에 서랍에다 쌓아놔서 그래요. 여기 일단 여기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 꺼내기나 보기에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해야 많이 넣을 수 있고 리, 립을 여기 쿠션도 도저히 들어갈 데가 없어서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지금 이런 서랍장이 하나가 더 필요한 사실인데 <laughs> 집이 거의 포화 상태입니다. 포화 상태. 저거를 오늘 만들었어요. 아까 보셨죠? 이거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디피를 해야 되는데 저거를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기다 놓으면 솔직히 제가 손 진짜 안 갈 것 같거든요. 모르겠어요. 일단은 또 저렇게 만들고 저기서 한없이 먼지만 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방금 오늘 낮에 택배로 배달 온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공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공 작가님께서 만드신 다이어리예요. 예이. 너무 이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보라와 핑크로 항상 이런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시는데 온 김에 다이어리도 좀 써보려고요. 이런 <laughs> 다이어리 너무 오랜만에 써본다. 빨간색으로. 저 이런 거 꾸미는 거 진짜 못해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밖에 못한답니다. 오늘 아침에 성모병원 다녀왔고 검사 때문에 어, 목요일 날 이제 마이구메 촬영. 마이구메. 그리고 지금 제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위글위글 옛날에 제가 홍학 버전 핸드폰 케이스 산 적이 있었거든요. 아마 제 영상에 나왔을 수도 있어요. 요 위글위글 홍학 버전 유에스비 그, 아, 갑자기 말 생각났네. 가습기. 그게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같이 해봅시다. 우후, 홍학. 저는 홍학을 진짜 좋아해요. 슉. 이 끝인가? 수민아, 일로 와봐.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뭐 이런 구성이 있는데 이걸, 이걸 적셔서 여기다 꽂는 건가? 그래. 받아왔고. 어? 소리 나. 이 통이 되게 이쁘다. 위글위글. 그냥 근데 이 통이 아니라 그냥 다른 통에도 되는 건가 봐요. 이게 계속 안 나와가지고 제가 불량인가 했어요. 보이세요? 여기 나오는 거? 근데 이제 잘 나오죠? 이게 왜 안 나왔나? <laughs> 지금 제가 이거 십 분 동안 씨름했는데 필터를 세 개 넣어야 되는데 동생이 두 개만 넣었대요. 그래서, 그래서 안 나왔던 거였어.